안녕하세요. 네, 대파김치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요즘 쪽파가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쪽파는 이게 까는 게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파김치를 담는데, 자, 대파는 이렇게 제가 오늘 대파를 아주 크게 한 단을 샀어요. 그래서 대파 손질 방법은 껍질을 조금 벗겨내고, 이렇게 깨끗하게 껍질을 벗겨내고, 이 뿌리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뿌리를 잘라서, 자, 얘는 버리지 말고 우리 그 다신물 낼 때 이거 갖고 하잖아요. 지금 이 상태를 쌀뜨물에다가 담가 놓으세요. 그냥 한 5시간 이상 푹 담가 놨다가 깨끗이 씻어서 말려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다신물 할 때 얘를 넣으면 되는데, 말리기 귀찮다 그러면 그냥 깨끗하게 씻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말렸다가 하는 것보다는 맛은 조금 덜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손질해서 하시고, 저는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말리기까지 힘들어서 그냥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 채순물 낼 때 이걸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버리지 말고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대파는 이 상태에서 길이는 저는 적당한 길이가 있, 먹기 적당하게 한 3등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채순물 할 때 쓰면 돼요. 얘도 말려도 되고 그냥 냉동실에 넣었다 쓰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 대파를 이렇게 손질하면 됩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그래서 얘는 안 할 거예요. 다듬어 놓은 대파를 이제 절여야 되는데요. 이거 액젓이에요. 멸치 액젓도 괜찮고 까나리 액젓도 괜찮은데 저는 멸치 액젓 씁니다. 액젓 한 컵, 그리고 물 한 컵을 섞어주세요. 왜냐하면 대파는 다 지금 깨끗하게 씻었기 때문에 얘를 이제 씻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액젓으로 절였다가 이 국물에다가 양념을 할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짜면 그러니까 물하고 액젓하고 같은 양으로 해갖고 섞었어요. 반반 섞고 나서 흰 부분 밑으로 놓고, 자, 파란색 부분을 위로 올려서 그냥 액젓을 그냥 이렇게 부어주세요. 액젓하고 물 섞은 거 그대로 이렇게 부었다가 1시간 정도 지나서 1시간 정도 지나면 되는데 한 30분 있다가 한번 뒤집어 줄 거예요. 밑에서 위로 이렇게 뒤집어 주고, 지금 이 상태가 간이 조금 부족하거든요. 그러면 소금을 조금 쳐줘야 되는데, 소금은 굵은 소금을 치면은 또 씻어야 되잖아요. 근데 물론 굵은 소금이 깨끗한 소금도 있지만 꽃소금을 조금 쳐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꽃소금 조금 칠 겁니다. 아주 조금. 네, 위에다가 살살살살살살 요렇게 절여 놓을 거예요. 파김치 양념 하겠습니다. 일단은 고추청. 네, 고추청을 이번에는 그냥 같이 갈 거예요. 고추청 넣고요. 찬밥 한 덩어리 넣고요. 요거 배예요. 배. 요즘 배가 아주 달달하고 맛있어요. 배, 무. 전 무를 이렇게 갈아 넣거든요. 양파 반쪽. 그리고 이거는 그냥 고추예요. 말린 게 아니고 냉동실에다가 그 생고추를 얼려놨거든요. 그 고추 5개 넣고요. 마늘 한 수저, 생강 반 수저 이렇게 넣고 그냥 갈 거예요. 예, 갈고 나서 다시 양념할 거예요. 파김치 버무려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절여진 파를, 자, 이렇게 아까 절였잖아요. 젓국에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잘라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해야만 나중에 드실 때 편하거든요. 그래서 다 이렇게 잘라서 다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젓국, 파 절여놓은 젓국을 버리지 않고 쓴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고춧가루예요. 다른 건 이제 다 갈아놨고요. 고춧가루를 좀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배랑 해서 아까 다 기본으로 갈아놓은 양념 있죠. 예, 얘랑 같이 섞어서 이제 버무리기만 하면 돼요. 여기서 이제 간을 좀 볼 건데, 간이 지금 젓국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심심하네요. 그리고 고춧가루 조금 더 넣을게요.
예, 단맛도 아까 그 고추청을 갈았기 때문에 단맛 그대로 다른 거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예, 조금 심심한데 저는 짜게 하는 게 아니고 심심하게 담을 거니까 그냥 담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파를 가지런히, 그래야만 나중에 먹을 때 편하거든요. 조금씩 버무리면 됩니다. 가지런하게 이렇게 버무려서 하면 됩니다. 맛있게 아주 잘 버무려졌으면 담을 때는 이렇게 좀 가지런히 담아 놓으면 나중에 먹을 때 아주 편리합니다. 예, 좀 길면 반 잘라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가지런하게 통에 담아서 익혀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근데 파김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생걸 그냥 드셔도 되는데, 생걸 드시면 향이 아주 진하고 좀 매운 향이 있으니까 익혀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네, 늘 강조하지만 맛있는 건 맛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파 이거 큰 거 한 단이에요. 예, 큰 거 한 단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조금 오래 먹지 않을까. 근데 생각보다 <laughs> 빨리빨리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파김치, 네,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파김치 마무리 잘 했습니다. 새콤하게 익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삼겹살 먹을 때도 좋지만 일반적으로 쪽파김치보다 파김치가 더 맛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